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중구뉴스입니다. 한 주간의 주요 소식입니다. 지난 십 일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에서 맨손 고기잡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모두 삼천여 명의 참가자들이 모여 한여름 못지않은 바다 풍경이 연출됐습니다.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악취 때문에 주민들 사이에서 논란이 됐던 인천항 앞 갯벌수로가 친환경 하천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인천 시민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스포츠 실력을 겨루는 인천 시민생활체육대회가 지난 십 일 문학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구 일 한글날을 기념해 월미 전통공원에서 백일장이 열렸습니다. 한글의 올바른 사용을 통해 바른 언어 사용과 의식생활을 하자는 취지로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 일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에서 맨손 고기잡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모두 삼천여 명의 참가자들이 모여 한여름 못지않은 바다 풍경이 연출됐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온 가족이 바닷물 속에 손을 넣고 뭔가를 찾고 있습니다. 바닷물에 뒹구길 수차례, 어른 팔뚝만한 숭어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우리 그 해도 먹고 또 말르고 그래갖고 자, 잘 먹겠어요. 아이고 힘이, 어이구 힘이 세갖고 이거.
저기까지 뛰어가는 데가 한, 한 이 킬로미터는 돼 보여. 거기 가기까지가 힘들고 그냥 손만 넣으면 그냥 잡혀요. 네.
오랜만에 도심 속을 벗어난 아이들은 청정 갯벌을 뛰어놀며 자연을 만끽합니다. 천국의 계단 촬영지로 잘 알려진 무의도 하나개 해수욕장. 청정 갯벌과 천혜의 경관이 어우러져 가까운 도심 속 휴양지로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편 맨손 고기잡이 대회에서 잡은 다양한 어종의 고기들은 참가자들에게 무료로 제공돼 잡는 재미와 먹는 재미까지 동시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중구뉴스 김미라입니다. 지난 구 일 한글날을 기념해 월미 전통공원에서 백일장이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한글의 올바른 사용을 통해 바른 언어 사용과 의식 생활을 하자는 취지로 해마다 치러지고 있습니다. 최용원 기자입니다.
훈녀요. 네, 훈훈한 여자.
지못미 뭐 이런 거? 네, 무슨 뜻이죠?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런 거.
솔까말이라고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최근 인터넷에서 학생들이 사용하고 있는 말들입니다. 이 밖에도 듣도 보도 못한 잡놈이란 뜻의 듣보잡, 완전의 오타로 인해 만들어진 오나전 등 새로운 인터넷 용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용어들은 성인들에게는 더욱 낯설게만 느껴집니다.
처음에 애들이 이렇게 짧은 말로 했을 때 무슨 말인지 모르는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생동감 있고 좋기는 한데 어, 너무 이렇게 격세지감을 느끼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좀 그래요. 그리고 예쁜 한글을 어, 그런 말도 많은데 너무 줄이다 보니까 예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한국문인협회 인천시회는 지난 구일 한글날을 기념해 바른 한글을 사용하자는 취지로 백일장을 열었습니다.
오늘날 보면은 그 인터넷이나 방송에 보면은 은어, 축약어, 뜻을 알 수 없는 기, 기이한 글자들이 많이 등장하고 말도 그런데 이 한글날을 기해서 그런 우리말의 잘못된 것들을 고치고 바른 언어 생활, 바른 음, 저, 의식 생활이 되겠죠. 아, 이런 취지에서 오늘.
학생들도 우리의 말을 지키기 위해 바른 말을 사용하자고 말합니다.
솔직히 인터넷에서 좀 그런 은어? 이런 걸 많이 쓰잖아요. 그렇게 쓰기에는 편해도 그걸 만드신 분들이 보면 되게 마음이 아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이제 조금씩 줄여 나가야겠죠. 우리 말을 지키기 위해서.
한편 문화체육관광부는 한글날을 법정 공휴일로 재지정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중구뉴스 최영원입니다.
인천 시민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스포츠 실력을 겨루는 인천 시민생활체육대회가 지난 십 일 문학경기장에서 개최됐습니다. 김명철 기자입니다.
인천광역시 시민생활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지난 십 일 문학경기장 보조경기장에서 시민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뽐낼 수 있는 시민생활체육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대회에는 축구와 농구, 게이트볼 등 열다섯 개 종목에 이만여 명이 참가해 체육대회를 즐겼습니다. 경기는 각 종목별로 대회장에서 토너먼트 형식으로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이 나이 먹은 노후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재미있고.
경기 승부보다는 여태까지 그냥 동호회 활동 해왔던 식으로 거기에 목적을 두고 그냥 자기 기량들을 또 건강 위주로다가 예, 거기에 목적을 두고 여태까지 운동을 해왔습니다.
각 구별로 선수들이 입장하는 행진에서는 중구의 특색 있는 퍼레이드가 연출돼 시민들을 즐겁게 하기도 했습니다. 대회에 참석한 안상수 시장은 인천 시민들이 운동을 생활화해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내일을 열어갈 수 있는 새로운 충전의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중구는 축구와 농구 등 열한 개 종목에 삼백삼십팔 명의 선수들이 참가해 축구와 테니스, 생활체조는 삼 위, 농구는 우승을 차지해 실력을 뽐냈습니다. 중구뉴스 김명철입니다.
인천지방경찰청이 지난 구 일 도시축전 행사장에서 막바지에 이른 인천 도시축전의 성공을 기원하는 경찰 단독 공연을 펼쳤습니다. 그 현장을 고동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절도 있는 손동작과 완벽한 호흡. 집총 기술을 선보이는 경찰 의장대는 한치의 실수도 없습니다. 많은 대원들은 마치 한 몸이 된 듯 묘기에 가까운 기술을 선보입니다. 여성 특공무술대원의 호신술 시범에는 경찰의 기상이 느껴집니다. 세 명의 괴한을 한 명 한 명씩 차례로 무력화시킬 때마다 관중들은 탄성과 함께 박수갈채를 보냅니다. 인천경찰은 막바지에 이른 도시축전의 성공을 기원하고 오는 이십일일 경찰의 날을 맞아 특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경찰은 민생 치안을 위해서 노력을 경주하고 있으며 시민들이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밤낮없이 저희들은 모든 노력을 다 경주해서 시민 곁으로 다가가는 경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평소 멀게만 느껴졌던 경찰, 시민들을 위해 경찰 의장대와 특공대, 경찰 악단이 함께한 이날만큼은 우리 곁에 친근한 경찰로 느껴졌습니다. 중구뉴스 고동혁입니다.
그동안 악취 때문에 주민들 사이에서 논란이 됐던 인천항 앞 갯골수로가 친환경 하천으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오종현 기자입니다.
중구 신흥동과 남구 용현동을 지나는 용현 갯골수로입니다. 바다와 인접한 하수로로 그동안 악취로 인한 주민들의 민원이 끊이지 않던 지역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이들과 함께 손잡고 분수를 바라보며 산책하고 운동할 수 있는 친수 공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생활에서 꼭 필요한 공간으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너무 도시 공간이 좋아진 그런 모습으로 생각합니다.
인천시는 주민 의견 수렴과 공청회를 거쳐 이곳을 자연 친화적인 친수 공간으로 조성하기로 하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공사에 투자되는 사업비는 백이십억 원, 공사 구간은 이전에 공사를 마쳤던 부분을 제외한 구백 미터입니다.
유수지하고 갯골 수로까지 전체적으로 한 백이십억 정도 들여서 이번에 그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 생활이 상당히 그 종전보다 환경이 개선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해모지역이란 이미지를 벗고 새롭게 태어난 친환경 갯골수로. 시민들이 즐겨 찾을 수 있는 정자와 산책로까지 마련돼 시민들의 휴식처가 될 전망입니다. 중구뉴스 우종현입니다.
중구보건소가 주민을 대상으로 계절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사업을 실시합니다. 구보건소는 건강 취약계층인 만 육십오 세 이상자와 만성질환자, 장애인 삼 급 이상자 등을 대상으로 독감 예방주사를 무료로 진료 중에 있습니다. 보건소 관계자는 이번 일 차 예방접종을 시작으로 이 차로 칠천여 명에 대해 추가 예방접종을 실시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접종 대상자는 주민등록증이나 등본을 준비해야 하며 기초생활수급자는 반드시 의료보험증을 지참해야 합니다.
중구가 시민들이 직접 영상 콘텐츠 제작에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참가자 모집에 들어갔습니다. 구가 모집하는 참가자 프로그램은 시민 참여 리얼 버라이어티 중구로 엠티가자와 나도 기자 코너입니다. 프로그램 참가 신청은 중구청 인터넷 방송 홈페이지 시청자 게시판을 통해 오는 이십오일까지 할 수 있습니다. 구 관계자는 이번 시민 참여 프로그램은 기존 인터넷 방송과는 차별화되는 새로운 시도라고 말했습니다. 중구가 지난 칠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시월 구 확대 간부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중구는 부서별 구정 주요 업무를 보고하고 향후 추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박성숙 중구청장은 구본청과 산하기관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시월 확대 간부회의를 주재하고 이천구 년 주요 추진 사업이 조속히 마무리될 수 있도록 각 부서장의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중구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